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도림역 동문 디 이스트 임의공급 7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12월 4일 목요일부터 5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12월 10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방법을 보면 인터넷 청약으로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2일자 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6년도 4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과세 기준에 해당하는 인지세를 분양 계약자가 전액 납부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비용을 보면 1억 초과부터 10억 원 이하는 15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고 10억 초과에 대해서는 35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 33번지 33-5번지이며 우성타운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1층, 지상 7층으로 총 2개 동 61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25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 이 중 잔여 물량이 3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84B타입이 2세대, 84P2타입이 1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B타입 2층을 보면 분양가 11억 2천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분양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84P2타입 7층을 보면 분양가 14억 7,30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5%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5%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